안녕하세요. 눈꽃의 식탁입니다. 요즘 얼갈이와 열무의 계절이죠. 이맘때 담가서 좀 익으면 보리밥을 해보려고 해요. 제가 만드는 방식은 깔끔한 뒷맛이 특징인데요. 그럼 열무 얼갈이김치 담그는 법 시작합니다. 먼저 열무를 다듬어 줄게요. 뿌리 부분은 칼날로 긁어주고 세로로 반을 갈라주세요. 그런 다음 사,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줄게요. 얼갈이도 뿌리를 자르고 비슷한 크기로 썰어줄게요. 쪽파는 다듬어서 깨끗이 씻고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이제 물 일 점 오 리터에 굵은 소금 한 컵을 넣고 녹여서 얼갈이와 열무를 섞고 절여줄게요. 빨리 절이는 방법은 미지근한 물에 소금을 녹여서 하시면 삼십 분 정도면 충분히 절여져요. 이때에는 묵직한 것을 올려주며 뒤집을 필요 없이 잘 절여진답니다. 그냥 하신다면 중간중간 뒤집어서 절여줄게요. 이제 절인 얼갈이와 열무는 깨끗이 씻어 채반에 물기를 빼줄게요. 양념에 쓰일 홍고추 이백 그램은 송송 썰어주고요. 믹서기에 홍고추와 고춧가루 한 컵, 멸치 액젓 반 컵, 새우젓 세 큰술, 물 한 컵, 밥 반 공기, 설탕 두 큰술, 다진 마늘 네 큰술, 다진 생강 한 큰술, 조미료 약간을 넣고 갈아줄게요. 밥이 아니면 찹쌀풀을 써서 넣어주시면 되고요. 밥은 쉽게 하기 위해서 한 거랍니다. 이제 한 대에 열무와 얼갈이, 쪽파를 골고루 섞어줄게요. 여기에 양념장을 골고루 넣어 버무려 줄게요. 마지막으로 깨소금 두 큰술을 넣고 섞으면 열무 얼갈이김치 완성이에요. 저희 식구는 조금씩 담아 빨리 먹어서 반단 기준으로 했지만 한 단 기준으로 하신다면 양념을 넉넉히 넣어주세요. 숙성되면 더욱 맛있는 열무 얼갈이 김치랍니다. 나중에 비빔국수나 보리밥을 해드실 때 맛있게 넣어서 드셔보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을 찾아뵐게요.